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가 신규 코인을 선보였습니다. 신규 코인은 업비트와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렉스에서 연동됩니다. 신규 코인은 확장성 해결에 나선 코스모스 ATOM을 비롯해 모바일 메시징 플랫폼 Vodi X, 글로벌 의료 서비스 블록체인 플랫폼 Solve.Care 등 블록체인의 폭넓은 활용성을 입증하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신규 코인에는 기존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 마켓으로 확장한 코인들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한편 비트렉스가 루너의 거래 지원을 종료하면서 업비트 비티씨 마켓의 루너 거래는 자동으로 지원 종료됩니다. 다만 비티씨 마켓 거래 종료와 별개로 루너 보유 회원들의 출금은 가능합니다. 코스모스는 기존 블록체인의 두 가지 문제점으로 지목된 확장성과 상호 운용성 개선에 주안점을 둔 네트워크로 프레임워크를 지향합니다. 프레임워크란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이나 솔루션의 개발을 쉽게 하거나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환경 지원 등을 말하는데요. 코스모스 허브는 여러 개의 구역을 연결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특히 텐더민트 비잔틴 장애 허용 알고리즘으로 작동하는 허브에 다양한 체인이 맞물려 돌아갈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체인 간의 암호화폐가 탈중앙화 구조로 상호 교환할 수 있습니다. 보디는 이백여 개국에서 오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한 모바일 메시징 플랫폼입니다. 기업들로부터 조달한 마이크로 tasking을 유저들이 플랫폼 위에서 수행하고 보상받을 수 있는 Vodi X 토큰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솔브케어는 글로벌 의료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을 통해 수많은 의료 관계자와 거래에서 생기는 복잡성을 제거하고 의료 관리의 부담을 줄이는 등 시스템 낭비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환자와 보험사, 의료 서비스 제공자 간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증진하고 지불 절차를 간소화하는 의료 서비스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코스모체인이 론칭한 코스미 플랫폼은 뷰티 커뮤니티 참여에 대한 보상으로 Cosmo Coin을 제공합니다. Cosmo Coin은 삼성전자 블록체인 키스토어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엔진 등과 함께 공식 지원 암호화폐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신규 코인 잘 확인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